바로 얼마 전 숙대 입구에 신상 1인 샤브샤브집이 생겼어요. 공사 때부터 눈여겨보고 있다가 오늘 친구들과 점심 약속이 있어서 댕겨왔습니다. 1인 샤브집은 처음 가보는데요. 새로 생겨서 반짝반짝 내부가 깨끗해서 너무 좋았어요. 자리마다 가스버너가 준비되어 있고 자리에 앉으면 ISTJ 느낌 나는 사장님이 육수 먼저 올리라고 알려주십니다. 주문은 자리마다 있는 태블릿으로 하면 되고요. 1인 샤브가 11,800원이에요. 너무 좋았던 거는 육절기가 있어서 주문하자마자 사장님이 바로 고기를 썰어주시거든요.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짜잔! 요것이 1인 11,800원 1인 샤브예요. 고기양이 생각보다 많았고요. 채소도 많고 이 밑부분에 숙주가 완전히 그득히 들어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칠리 땅콩 간장 소스 삼총사와 얼큰 다대기도 있습니다. 소스통이 너무 귀여운데 아쉬웠던 건 칠리와 땅콩 소스 맛이 좀 별로예요. 그 땅콩 조금 넣고 물 많이 넣고 전분가루 같은 거 넣어서 되직하게 만든 느낌? 그래서 칠리와 땅콩 소스는 먹지 않았고 간장 소스에만 찍어 먹었어요. 와사비나 김치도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스가 좀 아쉬운 거지 육수 맛도 좋고 고기질과 야채도 풍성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이어트 중이시거나 혼밥하시는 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다이어트 리뷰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